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유튜버 BQ입니다. 비트코인 저점을 알려주는 지표라 한다면 대표적으로 해시 리본을 이야기하곤 하는데요. 거진 1년 만에 해시 리본이 진행 상태에 들어가기도 하였고, 사실 이 해시 리본을 다른 곳에서도 많이 다루지만 이 해시 리본이 정확히 어떤 근거로 만들어지는지, 또 어떻게 다르게 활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이 해시 리본 지표, 정확하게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 지표인지, 어떻게 활용되는지 등등 좀 다양한 이야기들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바로 본 내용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요즘 비트코인 저점에 관심이 많이 늘어나면서 채굴자들에 대한 관심 역시 꽤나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데요. 비트코인 급등락 주의보, 채굴자 손익분기점이 17,000달러다, 17,000불이 바닥이었다, 개인이여 채굴까지 패닉 셀했다, 비트코인 언제 오를까? 이번에 뉴스도 떴었죠. 비트코인 채굴 고래인 코어 사이언티픽에서 dumped most of its Bitcoin holding in June 해서 6월에 비트코인을 대부분 팔았다 등등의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사실 이게 해시 리본 지표가 말하고자 하는 부분들이죠. 차트에서 역사적으로 비트코인 저점을 가장 잘 예측한 지표 중 하나인 이 해시 리본을 보시게 된다면 최근에 드디어 이 capitulation phase 해서 채굴자들이 점점 무너지는 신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직은 확정은 아니지만 사실 이게 1년에 한 번도 잘 안 나오는 지표다 보니까 좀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역사적으로 역시 이 해시 리본 지표에서 발견되는 buy signal 이후에 구매를 하게 된다면 견뎌야 하는 하락이 대충 현재 기간까지 따진 최신 데이터를 기반으로 했어도 마이너스 20% 최대, 그리고 최고점 수익률이 적을 때는 20~300%, 높을 때는 몇천 프로까지 넘어가는 게 바로 이 해시 리본 지표인데요. 사실 근데 이 지표에 대한 이야기는 누구나 하지만 도대체 이 해시 리본 지표가 정확히 무엇인지, 어떤 간단한 계산식들을 넣어서 이 결과가 어떻게 도대체 계산이 되는 건지, 이 지표를 정확하게 어떻게 활용을 하고 다르게 활용할 수는 없는지, 혹은 이 지표를 가장 올바르게 적용하는 방법은 무엇인지 등에 대한 세부 내용을 이해하지 못한 채로 그저 지표만 트레이딩뷰에서 활용하시는 분들이 대다수인데요. 이 해시 리본 지표 같은 경우는 내가 이해를 하고 있을 때 정말 다른 방식으로도 활용하고, 그리고 확실하게 내가 이해를 하고 신뢰도 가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 해쉬리본 지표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로 이 해쉬리본 지표가 이 오른쪽에 보이시는 잘생긴 외국인, 이 잘생긴 외국인이 만든 지표인데요. 오른쪽에 보면 트위터 명도 있고 최근에도 계속 활동을 하시기 때문에 한 번씩 구경해보시면 상당히 재밌는 자료가 많습니다. 결론적으로 이 찰스 에드워드가 만든 해쉬리본 지표는 비트코인의 최종 바닥이 어디냐 라는 질문에 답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지표입니다. 근데 사실 이거를 누구나 예측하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이 낸 아이디어가 무엇이냐? 일단 가장 처음으로 접근하는 방식은 바로 이 비트코인 채굴자들이 무너지기 시작할 때가 비트코인 바닥에 가깝다 라는 이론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실 조금 아리송하기도 하죠. 아유, 비트코인 채굴자들이 많아야 비트코인이 좋아지고 사업이 다 잘 되고 있는 건데 라고 생각을 하지만, 사실 이 채굴자들이 전 시장에서 가장 늦게 파는 주체들 중 하나입니다. 우리는 비트코인이든 암호화폐든 투자를 하지만 이 채굴자들은 쉽게 말해서 정말 채굴이 생계거든요. 채굴 기업이라면 그 기업의 수익과 모든 것들이 채굴과 비트코인 가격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가장 늦게 파는 주체들입니다. 쉽게 말해서 이 채굴자들이 운용을 중단할 정도라면 비트코인이 정말 바닥이고 이 이하로는 떨어질 수 없다 라는 근거를 바탕으로 하고 있는데요. 근데 많은 분들이 잘못 이해하고 계시는 게, 요즘 채굴자들 뉴스들이 워낙 많으니까 어디가 팔았다, 어디서 비트코인 던지고 있다 등등의 뉴스가 나오고 있으니까 채굴자들이 팔 때가 바닥이다 라고 해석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채굴자들이 팔기 시작할 때, 채굴자들이 비트코인을 던지기 시작할 때가 바닥이다 라는 이야기가 아니라, 이제 고래들한테 정말 물량을 던지고 던지고 걔네들이 다 받아먹고 난 이후에 그 다음부터 수익이 안 되니까 채굴자들이 문을 닫기 시작할 때, 채굴기들을 멈추기 시작할 때가 바닥이다 라는 게 이 해쉬리본의 기본적인 이론입니다. 상당히 설득력이 있는 이야기고, 제가 아는 비트코인의 어떤 지표보다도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논리적으로 맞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음 문제가 이거죠. 채굴자들이 문을 닫기 시작할 때 이걸 어떻게 우리가 알 수 있는가? 뉴스로 접하는 것도 한계가 있고, 사실 뉴스가 나온 건 한참 뒤고, 정확한 정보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고 어떻게 이거를 정확하게 알 수 있을까라는 질문인데요. 그때 이용되는 게 바로 많은 분들이 아시기도 하고 또 많은 분들이 모르시기도 하는 바로 이 해시 레이트라는 것인데요. 이 해시 레이트가 정확하게 무슨 뭐냐면 차트로 보이는 모양처럼 총 채굴자들의 컴퓨팅, 즉 연산 파워를 다 합친 것을 나타낸 숫자들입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난이도와 블록들을 통해서 정확하게 나타낼 수 있는 수치들이죠. 그래서 쉽게 이야기해서 이 해시 레이트가 말도 안 되게 떨어질 때, 지금 화면에 보시는 차트에 있는 저 갑작스러운 하락세들처럼 저거 거의 다 비트코인 바닥이었는데 여튼 해시 레이트가 급격하게 떨어질 때를 통해서 알 수 있다는 거죠. 쉽게 이야기해서 우리가 매일 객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는 이 해시 레이트가 기본적으로 계속 증가를 한다면 채굴하는 채굴기 숫자가 증가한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고, 물론 우리 현대 컴퓨터 기술력도 변수로 들어가지만 반대로 해시 레이트가 떨어지기 시작한다면 채굴기들이 가동을 멈추고 채굴자들이 문을 닫기 시작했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때가 우리가 매수를 정말 공격적으로 정말 1, 2년에 한 번 나올 법한 그런 매수를 노려볼 만한 곳들이죠. 여튼 쉽게 말해서 그림처럼 해시 레이트가 급격하게 하락을 하면 아, 마지막 주체가 털렸구나, 채굴자들도 문을 닫기 시작했구나, 더 이상은 비트코인이 고래들이 가져갈 물량도 없구나, 내려갈 확률이 적으니까 이제부터는 정말 공격적으로 좀 준비를 해야겠다 등등의 결론을 내릴 수 있습니다. 이게 찰스 에드워드가 제안한 해시 리본의 기본적인 근거입니다. 근데 또 문제가 있죠. 문제는 이 해시 레이트 하락을 객관화하는 방법이 필요하다는 건데요. 쉽게 말해서 저 정도 떨어졌으면 많이 떨어졌다 라고 저는 생각할 수도 있을 거고, 다른 사람은 야, 저건 떨어진 것도 아니지 이렇게 얘기를 해버리면 사실 지표가 아무런 의미가 없죠. 어차피 주관적인 판단으로 나는 많이 떨어졌으니까 살게, 너는 더 떨어지는 거 기다려, 이렇게 돼버리는 거니까요. 그래서 찰스 에드워드가 해시 리본을 만들기 전에 고민을 하면서 괜찮은 방법이 없을까, 이거를 다들 결과값이 다르면 와, 별 의미가 없잖아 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 찰스 에드워드가 내린 해결책이 바로 해시 레이트를 이평선화해서 30일 이평선 그리고 60일 이평선으로 나타내자 라는 해결책입니다. 여러분들이 해시 리본 지표를 TradingView에서 열었을 때 뜨게 되는 선들도 이 해시 레이트를 이평선화한 값들이고요. 그래서 이 사람이 결론이 내린 게 만약 이 해시 레이트의 30일 이평선이 60일 이평선 밑으로 가기 시작하면 채굴자들이 털리기 시작할 때, 채굴자들이 문을 닫기 시작할 때로 생각하자. 데드 크로스라고도 하죠. 반대로 채굴자들의 단기 평균 해시 레이트 곡선, 즉 30일 SMA가 60일 이평선 위로 가기 시작할 때는 채굴자들이 회복하기 시작하고 새로운 가동기들이 들어오기 시작할 때 라고 생각을 하자. 뭐 골든 크로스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결론을 내는데요. 뭐 당연한 말이지만 이제 그렇다면 과거에 있던 채굴자들이 다 문을 닫고 이제 회복을 조금씩 하면서 새로운 채굴자들이 들어오기 시작할 때가 매수하기 최고의 시간이다 라는 결론인데요. 근데 마지막으로 이 해쉬 리본 지표에 좀 세심한 타치 하나를 추가를 한 게, 근데 요것만 가지고 하니까 손실률이 너무 큰 겁니다. 마이너스 50%, 마이너스 40% 나올 때도 있다 보니까 조금 더 보완할 방법이 없을까 하다가 추가를 한 게 이제 비트코인 가격의 이평선, 즉 평균 비트코인 10일 평균선, 20일 평균선 요런 것들이 골든 크로스를 해시 레이트와 같이 섞어서 둘 다 만족하는 상태일 때 풀매수 가자 라면서 만들게 된 게 바로 이 해쉬 리본 지표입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채굴자들이 문을 다 닫고 다시 가동하기 시작했고 비트코인 가격 역시 어마무시하게 떨어졌다가 회복하는 추세로 타기 시작했을 때 매수를 하는 게 이 해쉬 리본 지표의 기본인데요. 개인적으로는 비트코인의 채굴 이런 환경을 가장 잘 고려한 가장 알맞는 지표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 지금 실시간 상태로 돌아가 본다면 보신다면 해시 레이트가 계속 증가하는 추세였죠. 그러다가 처음으로 이 해시 레이트 이평선이 데드 크로스가 나오면서 채굴자들이 조금씩 항복하기 시작했다. 즉 문을 닫기 시작했다라는 capitulation 지표가 현재 뜬 상태입니다. 개인적으로 좀 많이 기대가 안 될 수가 없는 부분인데요. 이제 이 해쉬 리본 지표가 어떤 근거로 그리고 어떤 계산법을 통해서 만들어졌는가 라는 것을 영상을 통해서 이해를 하셨다면 왜 제가 조금은 설레하는지 이해가 되시리라 생각을 하는데요. 여하튼 하지만 아직은 이제 buy, 즉 매수, 해시 레이트가 다 회복을 하고 비트코인 이평선도 다 골든 크로스가 된 상태로는 가지 못한 상태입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현재 상태에 채굴자들이 무너질 수도 있는 구간에 슬슬 돌입하기 시작했지만 하지만 아직 모든 회복이 일어나는 buy signal은 일어나지 않았다 라는 건데요. 물론 이 채굴자들이 항복하는 무너지는 시기가 정말 운이 안 좋은 경우는 몇 달까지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결론적으로 거의 1년 만에 뜬 상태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기대가 안 될 수가 없는데요. 여튼 추가로 이 해쉬 리본 지표에 대한 내용을 유튜브나 다양한 트위터나 등등 곳에서 알게 되시는 분들이 많지만 이 해쉬 리본 지표를 올바르게 적용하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더라고요. 채굴자들의 몰락과 다시 돌아오는 것을 근거로 한 이 지표를 올바르게 사용하는 방법은 1번이 buy signal, 즉 회복세가 들어오기 시작할 때 그때 매수, 그리고 두 번째가 홀딩이고요. 당연히 떨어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지만, 그리고 3번이 원하는 가격에 판매를 하고 그리고 4번이 다시 초록색 원, 즉 채굴기들이 해시 레이트가 다시 또 이평선 밑으로 떨어지기 시작한다면 그때는 강제로 익절을 하는 방식을 가진 게 바로 이 지표의 적용법입니다. 3번에 원하는 가격 같은 경우는 사실 이 지표가 알려주지는 않습니다. 뭐 100% 먹고 나가는 사람도 있을 거고, 아니면 나는 과거 해시 레이트의 기본이 뭐 1500%였으니까 1500%까지 먹겠다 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뭐 여튼 확률적으로 수익이 어마무시한 지표이기 때문에 활용을 하는 사람들이 많은 건데요. 근데 무엇보다 중요한 게 뭐 많은 사람들이 해시 리본 지표가 이제 항복 단계로 들어갔으니까 매수를 합시다, 혹은 뭐 매수를 뭐 이렇게 하는 게 이 지표가 알려주는 거다라고 잘못 알려주는 경우도 많은데, 1번에 buy signal이 뜨게 되면 매수를 하는 게 이 지표의 핵심입니다. 즉 다시 골든 크로스가 비트코인 가격과 그리고 해시 레이트에서 일어날 때 접근을 하는 게 매수 방식이죠. 이 1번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는 이제 영상을 보셨으니까 해시 레이트에 대한 기본 이해와 그리고 해시 리본이 어떻게 계산되는지 이해를 하셨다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리라 생각합니다. 뭐 당연히 이제 운이 좋으면 우리가 작년에도 해시 레이트가 buy signal이 한 번 있었죠. 뭐 뜨기 전에 산 사람이 오른쪽에 그림의 차트처럼 보이고, 그리고 뜨고 난 산 사람이 오른쪽에 네모난 칸처럼 보인다면 뭐 당연히 잘 사면 더 싸게 살 수도 있겠죠. 근데 반대로 이 해시 리본을 근거로 내가 접근을 했는데 뜨기 전에 샀다가 정말 잘못 사면 마이너스 40%, 마이너스 50%도 충분히 가능했고 그런 역사들도 많습니다. 그 기간이 몇 달이 걸릴 때도 있고요. 뭐 결론적으로 해시 리본 이야기가 여기저기 너무 많지만 buy signal 전에 사는 거는 사실 지표 활용하는 의미가 없다라는 것은 조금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사실 그냥 운에 기대서 사는 게 훨씬 낫다는 생각이고, 만약 그런 거를 노린다면 뭐 다른 지표나 다른 나의 근거를 토대로 뭐 접근을 할 수는 있겠지만 해시 리본 지표를 보고 그렇게 접근하는 것은 전혀 틀린 방식입니다. 이 지표의 올바른 활용법의 가장 큰 부분 중 하나는 buy signal 지표를 활용한다면 무조건 그걸 지키자. 마지막으로 이제 해시 이 리본 지표가 어떻게 계산되는지 다 이해를 하셨으니까 이 해시 리본 지표에 참고하기 좋은 자료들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 한다면 이제 제가 영상 하단에 링크 두 개를 남겨놓을 텐데요. 뭐 당연히 뭐 무료고 이제 비트코인 해시 레이트를 정확하게 날짜마다 보여주는 데이터 센터들인데요. 이제 여러분들이 이론을 다 이해하셨으니까 이 해시 레이트를 직접 보시면서 매일매일 업데이트 되기 때문에 직접 참고하시면서 뭐 정말 많이 빠지고 있네, 혹은 이게 해시 레이트가 capitulation인데 아직은 뭐 해시 레이트는 그다지 빠지고 있지 않네 등등으로 또 참고하기도 참 좋다는 생각입니다. 물론 저 역시도 해시 리본 지표를 떠나서 직접 해시 레이트를 직접 간간히 확인하기도 하고요.
현재 약 1년 만에 정말 오랜만에 이제 이해를 하셨으니까 해시 레이트의 데드 크로스가 발생한 상태라 한번 다루어 보았고요. 뭐 하방이 언제까지일지는 모르겠지만 해시 레이트 그리고 해쉬리본 지표 등을 이해해서 지켜본다면 정말 안정적인 기회들 역시 올해 안에는 한 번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뭐 그래도 확정적으로 뜨는 것도 아니고 몇 달이 걸릴지 아무도 모르는 거지만 buy signal이 올해 안에는 나오기를 바라면서 이만 영상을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요즘 정말 해쉬리본 이야기가 많은데 이걸 정확하게 알려주고 뭐 정확하게 사용하는 방법을 알려주는 사람들이 많이 없다 보니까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정확하게 활용만 한다면 정말 비트코인 저점을 가장 안정적으로 알려주는 지표 중 하나인 해쉬리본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그럼 영상 도움되셨거나 재밌으셨다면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이상 비큐였습니다.